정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라이브스코어, 와이즈토토, 배트맨 토토에서 제공되고 있는 스포츠로만 분석 공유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적중률을 높이고 싶으신 회원분들은 정프로 가족방에 입장해보시면 보다 확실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거짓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일주일만 참여를 해보시면 정프로 분석방은 다른 곳과 다르다는 걸 확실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정프로 최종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보시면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입장해보시면 됩니다. 분석가 흉내는 내는 가짜들이 유튜브에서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상한 곳에 입장하셔서 고통받지 마시고 안전하고 확실한 곳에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서울에스케이 대 서울삼성. 서울에스케이는 올 시즌 들어 홈경기에서 두드러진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다. 경기당 평균 득점은 약 칠십구 점에 달하며 실점은 칠십일 점 수준으로 억제되어 리그 평균 대비 수비 효율이 높게 평가된다. 팀은 공격 효율과 함께 수비 효율의 균형을 이룬 구조 속에서 페인트존 공략과 리바운드 장악력을 통한 이 차 득점 기회를 꾸준히 만들어내고 있다. 최근 다소 빠듯한 일정 속에서도 주축 선수들의 체력 분배가 원활하게 이뤄지고 있으며 홈에서의 슈팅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대를 유지해 공격 전개에 안정감을 부여한다. 특히 경기 운영 흐름에서 볼 점유율을 안정적으로 조율하며 상대 팀의 속공 전환을 차단하는 전술적 완성도가 높은 편이다. 실책 최소화와 세트 오펜스에서의 효율성은 이번 대결에서도 서울에스케이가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을 높인다. 전체적으로 이 팀은 빠른 템포보다 계산된 플레이를 바탕으로 리듬을 조절하며 경기 초반보다는 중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이 배가되는 경향을 보인다. 최근 경기에서의 공격 효율 지수 또한 상승하며 외곽과 인사이드의 균형을 통한 효율적 득점 루트를 유지 중이다. 서울 삼성은 원정 경기에서 승률이 다소 낮지만 외곽 슈팅을 중심으로 한 공격 집중력을 바탕으로 꾸준히 경기당 칠십팔 점 이상을 기록하고 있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세 점 성공률 상승세는 공격 흐름의 다양성을 높이는 요인이다. 그러나 실책 빈도가 높아 세트 플레이에 기반한 상대 압박 상황에서 전환 수비로의 연결이 원활하지 못한 부분은 아쉬운 대목이다. 평균 실점이 칠십칠 점을 상회하면서 수비 단계에서의 로테이션 완성도가 경기 전체의 기복으로 이어지고 있다. 공격 리바운드 참여율이 낮고 세컨드 찬스 득점 비율이 제한적이므로 슈팅 효율에 대한 의존도가 크다는 점도 이번 경기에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다만 최근에는 페이스 조절 능력이 어느 정도 보완되며 외곽에서의 오픈 찬스 창출 빈도가 증가하고 있다. 상대가 수비 라인을 조밀하게 세울 경우 공격 전개 리듬을 유지하기 위한 백코트 조율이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팀은 전반적으로 빠른 템포보다는 중거리 중심의 세트 공격에 의존하는 경향이 뚜렷하며 이는 서울에스케이의 강한 하프코트 수비를 상대하는 과정에서 효율 저하로 이어질 위험이 있다. 이번 맞대결은 상반된 스타일의 팀 간 대결이라는 점에서 경기 흐름 자체가 장기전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서울에스케이는 홈 이점을 안고 수비에서의 볼 압박과 리바운드 확보를 통해 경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반면 서울 삼성은 공격 효율을 유지하기 위해 외곽 성공률과 볼 순환의 정확도가 핵심이며 슈팅 선택의 질에 따라 경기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
두 팀의 최근 득 실점 흐름을 고려하면 전체적인 득점 속도는 느릴 전망이며 공격보다는 수비 중심의 경기 운영이 될 가능성이 높다. 특히 서울에스케이가 꾸준히 유지해온 홈경기 수비 집중력과 체력 관리에서 앞선 상황은 경기 후반 확실한 차이를 만들 요소다. 공격 효율 수치상 양팀의 격차는 크지 않지만 결정적인 순간의 세컨드 찬스 득점과 실책 관리 측면에서 서울에스케이의 조직력이 우세하다. 서울에스케이는 경기 리듬을 장악하며 상대의 외곽 슈팅 빈도를 억제할 가능성이 높고 서울 삼성은 수비 전환 속도에서 끊김이 있기에 후반부 집중도가 경기 결과를 좌우할 것이다. 균형 잡힌 득점 분포 속에서도 전체적인 경기 속도와 득점 흐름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된다. 언더 양상 속 서울에스케이의 여섯 점 차 이상 승리를 예상한다. 두 번째 경기, 한국가스공사 대 정관장. 대구 한국가스공사는 최근 경기에서 공격과 수비의 밸런스를 완전히 맞추지 못하고 있다. 라건아와 닉 퍼킨스가 중심이 되는 인사이드는 리바운드 대결에서 여전히 리그 상위권의 경쟁력을 유지하지만 세밀한 수비 로테이션에서는 다소 흔들리는 양상을 보인다. 특히 김준일이 직전 경기에서 발을 접질리며 미세한 컨디션 저하가 우려된다. 강혁 감독의 발언에 따르면 출전에는 무리가 없다고 하나 스크린 대처나 헬프 수비의 타이밍에서 약간의 오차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벨랑겔과 전현우를 중심으로 한 외곽 라인 역시 슈팅 감각은 유지하고 있으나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턴오버와 외곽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다. 특히 한두 포제션의 집중력 저하가 상대의 가드의 돌파와 외곽 연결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수비 효율 면에서 불안 요소가 남아있다. 다만 홈경기라는 이점 속에서 확률적으로 공격 리듬이 일찍 풀릴 경우 초반 리드를 잡을 수 있는 여지는 여전히 유지된다. 라건아의 골밑 마무리와 박지훈의 돌파 가담률이 높게 유지된다면 정관장의 수비 압박을 일정 부분 분산시키는 효과를 얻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수비 전환 속도 저하나 수비 매치업 미스가 발생하면 리드 유지에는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 안양 정관장은 변준형의 부상 여파가 여전히 완전히 가시지 않았다는 점이 변수로 작용한다. 시즌 내내 발목 발바닥 부상으로 인해 출전 시간이 제한되어 왔고 현재도 완전한 컨디션은 아니다. 이에 따라 정관장의 일선 보름방과 돌파 중심 전개는 다소 속도가 떨어지지만 박지훈이 족저근막염에서 회복세를 보이며 최근 경기에서 평균 십구 점 삼 점으로 활약하고 있다는 점이 공격 밸런스를 보완한다. 특히 박지훈은 미드레인지 점퍼와 자유투 유도 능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팀 공격의 흐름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자처한다. 렌즈 아반도와 전성현 또한 오프볼 움직임을 통해 공격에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외곽 세트플레이 비중이 늘어나면서 정관장의 공격 효율은 점차 안정화되는 모습이다. 인사이드에서는 김종규와 조니 오브라이언트, 브라이스 워싱턴의 조합이 주축이 된다. 오브라이언트의 경우 여전히 체력 완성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으나 리바운드와 높이 경쟁에서는 가스공사에 뒤지지 않는다. 높이와 피지컬 부분에서 약간의 우위를 점하며 페인트존 수비를 장악할 경우 정관장은 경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특히 세트 오펜스 속에서 아반도와 전성현의 외곽 성공률이 함께 터지는 구간이 만들어진다면 중반 이후 경기 흐름이 정관장 쪽으로 크게 기울 수 있다. 결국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주전급의 결장 없이 치러지지만 세부 컨디션의 차이가 결과에 미세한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다. 가스공사는 완전한 스쿼드를 구성했음에도 수비 집중력 저하와 리바운드 세컨 찬스 허용이 누적되고 있고, 정관장은 변준형의 컨디션 문제를 박지훈, 아반도의 활약으로 상쇄하며 전체적인 경기 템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다. 득점 페이스 측면에서는 두 팀 모두 빠른 전환보다는 세트 중심의 절제된 공격을 주로 구사할 것으로 보여 총 득점은 리그 평균 이하로 수렴할 확률이 높다. 변준형이 외곽보다는 패스 중심으로 경기를 풀고 박지훈이 돌파와 자유투를 병행할 경우 경기 흐름은 잦은 파울과 세트플레이 중심의 느린 템포로 전개될 가능성이 크다. 반면 가스공사는 라건아를 중심으로 하나프코트 공격에서 공간 창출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득점 정체 구간이 발생할 수 있으며 종국에는 정관장의 수비 조직력과 높이에 밀려 후반에 차이가 벌어질 여지도 있다. 즉, 상호 신중한 경기 운영과 정관장의 안정된 세트플레이 전개 속에서 경기 총득점은 크게 치솟지 않을 것이며 이는 낮은 스코어의 흐름으로 귀결될 전망이다. 언더 양상 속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여섯 점 차 이상 패배를 예상한다. 세 번째 경기, 케이씨씨 대 고양소노. 부산 케이씨씨는 시즌 초반 슈퍼팀이라는 명성에 걸맞은 위용을 보였으나 주전 포워드와 빅맨의 연쇄 부상으로 인해 최근 전력 운용이 쉽지 않은 상태다. 송교창은 발목 인대 완전 파열로 약 육 주 이상 결장이 확정된 상태로 시즌 평균 십사 점 팔 득점 오 점 이 리바운드의 생산력을 잃은 공백이 크다. 장재석 또한 발목 염좌로 이 주 이탈 진단을 받아 이번 경기에 나서지 못하며 평균 팔 득점 육 점 일 리바운드를 기록하던 인사이드 자원이 빠진 여파가 전반적으로 리바운드 균형을 무너뜨렸다. 최준용은 최근 복귀전을 치렀으나 대퇴 연골 부상 여파로 출전 시간 조절이 불가피한 상황이다. 이로써 케이씨씨의 골밑은 숀 롱 일 인 중심 구조로 좁혀졌고 허웅과 허훈의 가드 듀오를 중심으로 한 외곽 중심 플레이가 공격의 주된 축이 되고 있다. 나바로와 김동현이 지원 사격 역할을 맡으며 세점 효율을 끌어올렸지만 길어진 수비 로테이션과 스위치 대응에서 미스매치가 잦아지는 문제가 병존하고 있다. 최근 경기에서도 리바운드 수치가 불안정하게 흔들렸고 감독 코멘트에서도 상대의 인사이드 공략에 어려움을 느끼는 기색이 명확히 확인된 바 있다. 다만 외곽에서의 득점 흐름이 일정 수준 유지되며 페이스를 빠르게 가져가는 전형 속에서도 허웅과 허훈의 게임메이킹이 동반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공격력만큼은 여전히 리그 상위권을 지키고 있다. 결과적으로 케이씨씨는 이름값 대비 체력과 수비 측면에서 취약점을 안고 있으나 여전히 공격 효율 면에서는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잠재력을 유지하고 있다. 고양 소노는 시즌 초중반 이재도의 부상 장기화로 인해 가드 라인 운영이 뒤틀린 상황이다. 평균 십일 점 이 득점과 오 점 육 어시스트를 기록하던 이재도의 부재는 곧 클러치 국면에서의 볼 운반과 공격 창출의 어려움으로 직결되었다. 이정현은 이 라운드까지 엠브이피급 활약을 펼쳤으나 최근 들어 야투 효율이 급락하며 체력 저하가 의심되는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의 공격은 여전히 이정현, 네이던 나이트, 케빈 캠바오 삼각편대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들은 서로의 공간을 활용해 외곽과 인사이드 득점을 번갈아 만들어내는 장면을 자주 보여주지만 리바운드와 턴오버 관리가 경기 전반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최근 케이티전에서는 경기 중반 리바운드 열세가 격화되며 흐름을 완전히 내주는 양상을 보였고 삼 쿼터 이후부터는 세컨 찬스를 내준 뒤 역전당하는 경우도 잦았다. 그나마 강지훈이 인사이드에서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보조 득점원으로 자리 잡았지만 이재도의 공백을 완전히 메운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따른다. 전반적으로 소노는 공격 효율은 높으나 경기 후반 안정성이 떨어지고 리바운드와 턴오버에서 손실이 누적되며 승률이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다. 최근 홈과 원정 모두에서 연패가 지속되고 있는 것도 이 같은 경기력 불균형의 결과라 할 수 있다. 이 경기는 양팀 모두 전력 손실이 뚜렷하게 드러난 가운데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빠른 트랜지션과 활발한 외곽슛 공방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부산 케이씨씨는 허웅, 허훈, 나바로가 주도하는 외곽 공격 패턴을 지속하며 득점을 유지할 것이고 숀 롱의 골밑 마무리와 리바운드 가담을 통해 내외곽 균형을 맞추려 할 것이다. 반면 고양 소노는 이정현의 득점 리듬 회복 여부가 관건으로 나이트와 캔바오가 공격 리바운드와 이 차 득점 기회를 얼마나 확보하느냐가 경기의 승패를 좌우할 전망이다. 다만 부산 케이씨씨의 수비 완성도가 부상 여파로 떨어진 만큼 점수의 교환 비율이 높아지면서 전체 득점이 리그 평균보다 상승하는 경향이 예상된다. 또한 소노가 클러치 상황에서 턴오버를 줄이지 못하면 경기를 끝까지 가져가기 어려운 반면 케이씨씨는 외곽 화력으로 꾸준한 득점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부산 케이씨씨가 경기 후반 집중력을 유지하며 근소 우위를 점할 확률이 높고 대승보다는 중소 점수차의 승부가 될 전망이다. 오버 양상 속 부산 케이씨씨의 다섯 점 차 이내 승리를 예상한다. 네 번째 경기, 하나은행 대 케이비스타즈. 부천 하나은행은 이번 시즌 리그 상위권을 유지하며 안정성과 효율을 동시에 갖춘 팀으로 평가된다. 빠른 볼 이동과 짜임새 있는 외곽 전개가 팀 공격의 핵심 축을 이루고 있으며 홈 경기에서는 특히 수비 집중도가 높게 유지되는 경향이 뚜렷하다. 다만 최근 일정이 촘촘하게 이어지며 주축 선수들의 체력 부담이 누적되는 조짐이 보이고 있다. 대표적으로 양인영이 무릎 부상으로 복귀가 불투명한 상황이며 이는 페인트존 높이와 리바운드 경쟁력 약화로 직결된다. 양인영은 시즌 평균 구 점 삼 점, 육 점 이 리바운드를 기록하던 핵심 전력으로 그녀의 결장은 인사이드 매치업 부문에서의 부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또한 지난해 직전 경기들에서 평균 삼십오 분 이상을 소화하며 다소 피로가 누적된 상태인 점은 하나은행의 경기 운영에 영향을 줄 요인이 된다. 하나은행은 팀 전체적으로 리그 평균 대비 수비 효율 지수가 높은 편이나 back-to-back 일정이라는 물리적 제약으로 인해 이번 경기에서는 일부 로테이션이 조정될 가능성이 높다. 공격은 여전히 박소희, 정혜림을 중심으로 빠른 페이스를 유지하겠지만 체력 안배 중심의 경기 운영 속에서는 속공 전개보다는 정적인 세트 플레이의 비중이 확대될 것으로 보인다. 홈 경기장에서의 평균 실점이 리그 최저 수준에 해당할 만큼 수비 집중력이 높지만 인사이드 수비의 공백과 피로 누적 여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경기 템포가 완화될 가능성이 크다. 청주 케이비스타즈는 시즌 중반부로 접어들며 팀 밸런스를 점차 회복하고 있다. 초반 부상 여파로 인해 수비 로테이션이 흔들렸던 시기가 있었으나 최근 박지수가 복귀하며 골밑 경쟁력이 단숨에 안정세로 돌아섰다.
박지수는 복귀 이후 평균 이십이 분 출전에서 열한 점과 오 점 팔 리바운드, 이 점 삼 블록을 기록하며 경기 감각을 서서히 되찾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여기에 강이슬, 허예은, 사카이 사라가 이끄는 외곽 조합은 공격 효율을 완만하게 끌어올리며 팀의 득점 루트를 분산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다. 케이비스타즈는 시즌 초반과 달리 플로어 밸런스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특히 원정 경기에서의 공격 효율이 눈에 띄게 향상된 팀이다. 리그 평균 대비 원정 득점이 높은 편이며 이는 세트 오펜스보다는 중거리 중심의 효율적 공격 전개를 중심으로 하는 패턴 덕분에 가능했다. 또한 염윤아, 김민정, 김은선이 여전히 부상으로 결장하고 있으나 최근 주전 라인업의 화학 반응이 개선되면서 수비 로테이션에서의 누수는 크게 줄었다. 결과적으로 박지수의 높이가 인사이드 버팀목이 되어 리바운드 점유율을 끌어올렸고 이는 경기 흐름 제어 측면에서 중요한 기반을 제공한다. 다만 케이비스타즈 역시 특정 구간에서 공격의 일관성이 다소 흔들리는 약점을 보이기에 상대의 강한 수비와 맞물릴 경우 득점이 제한되는 구간이 발생할 수 있다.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 페인트존의 공백과 체력 관리가 주요 변수로 작용할 전망이다. 하나은행이 홈코트에서 보여주는 강한 수비 집중력은 여전히 위력적이겠으나 back-to-back 일정을 앞둔 상황에서 주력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제한적으로 운용할 가능성이 높다. 케이비스타즈는 인사이드 우위를 바탕으로 리바운드 싸움에서 주도권을 확보할 여지가 있으며 이를 통해 공격 기회를 다소 늘릴 수 있다. 그러나 두 팀의 수비 전환 속도와 경기 운영 패턴 모두 느린 페이스로 맞물리는 상황이 예상되어 득점이 크게 폭발하는 양상으로 전개되기는 어려울 전망이다. 하나은행은 초반 홈 이점을 바탕으로 리드를 잡겠지만 경기 후반부 체력 부담이 가중되며 박지수를 중심으로 한 케이비스타즈의 인사이드 압박이 강화될 가능성이 높다. 이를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경기 전체의 흐름은 수비적인 양상으로 전개될 확률이 높으며 접전 상황 속 하나은행이 근소한 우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오버 양상 속 부천 하나은행의 다섯 점 차 이내 승리를 예상한다. 다섯 번째 경기, 삼성생명 대 신한은행. 용인 삼성생명은 최근 들어 경기 운영에서 뚜렷한 흐름의 변화를 보이고 있다. 특히 골밑 핵심인 배혜윤의 결장 가능성이 커지면서 팀 전술의 중심이 크게 흔들렸으며 시즌 평균 십삼 점 사 득점 팔 점 일 리바운드의 공백은 수비 리바운드 안정성과 페인트존 득점력 모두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고 있다. 더불어 이해란의 발목 통증이 여전하여 출전 시간이 제한될 경우 삼성생명은 외곽 중심의 경기로 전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실제로 최근 경기에서 세 점 슛 시도 비중이 전체의 삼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늘었지만 성공률은 들쭉날쭉해 공격 효율의 일관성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열세를 보이며 경기당 평균 서른세 개에 머물러 공수 전환 시점이 늦어지는 경향이 뚜렷하다. 홈에서 치르는 이번 경기는 수비 집중력과 느린 템포 속에서 효율적 득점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느냐가 핵심 과제로 떠올랐다.
특히 최근 다섯 경기 평균 득점이 예순두 점대로 머물러 있는 만큼 배혜윤 부재의 영향은 단기적인 생산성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해란이 부분 출전한다 하더라도 팀 전체의 공격 밸런스가 정상적인 수준으로 회복되기엔 다소 시간이 필요하다. 반면 인천 신한은행은 부상 변수가 전혀 없는 안정된 로스터를 바탕으로 점진적인 경기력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 십일월 이후 평균 실점이 예순 점 초반에 머물며 수비 효율의 개선이 두드러진다. 특히 경기 후반부에서의 체력 유지가 이전보다 개선되어 상대의 이 차 득점을 최소화하는 장면이 자주 나타난다. 미마 루이와 히라노를 중심으로 한 수비 조직력 강화는 상대의 리바운드를 억제하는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는 삼성생명처럼 페인트존 비중이 줄어든 팀에게는 불리한 흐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다만 여전히 공격 효율은 뚜렷이 개선되지 않았다. 자유투 의존도가 높아 공격 루트가 일정하게 예측되는 문제가 지속되고 있으며 평균 득점은 쉰 점대 후반에 머물러 있다. 경기당 세 점슛 성공률이 낮고 득점이 한쪽 선수에 편중되는 경향 탓에 접전 상황에서의 변수가 크지 않다. 결과적으로 신한은행은 수비 중심의 저득점 경기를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으나 상대의 외곽 변화를 빠르게 따라가는 기민함이 경기 초반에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흐름을 쉽게 잃을 수 있다. 양팀 모두 최근 흐름은 명확히 느린 템포와 낮은 득점 효율에 집중된다. 삼성생명은 핵심 자원의 결장으로 내외곽 밸런스가 흔들리며 신한은행은 안정된 수비 속에서도 공격에서 한 박자 늦은 전개를 보인다. 리그 평균보다 낮은 공격 효율과 제한된 공격 선택지는 이번 경기의 점수 흐름을 가라앉히는 방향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 특히 삼성생명이 홈의 이점을 살려 경기 초반 리듬을 주도하더라도 공격이 외곽에 머무는 한 폭발적인 득점 전개는 기대하기 어렵다. 신한은행의 견고한 수비가 경기 내내 일정 수준 유지된다면 전반적으로 타이트한 수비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 흐름상 두 팀 모두 공격에서 빠른 템포를 가져가기 어려운 구조 속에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승부는 리바운드와 턴오버 관리에서 갈릴 가능성이 크다. 이러한 저득점 기조와 수비 중심의 경기 흐름을 종합하면 언더 양상 속 삼성생명의 다섯 점 차 이내 승리를 예상한다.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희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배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 현대캐피탈 대 오케이저축은행. 현대캐피탈은 주전 세터 황승빈의 복귀로 팀 전력이 완벽하게 완비된 상태다. 다만 장기 결장으로 인한 경기 리듬 저하가 여전히 눈에 띈다. 대한항공전 복귀 이후 세트 템포가 일정하지 못했고 속공과 중앙 공격 연결에서도 약간의 흔들림이 있었다. 신호진은 특별한 부상은 없지만 최근 공격 리듬이 무뎌졌고 감독의 공개 발언에서도 멘털 조정이 필요한 상황임이 드러났다. 반면 허수봉과 레오의 공격 파트너십은 안정적이다.
이들의 공격 성공률은 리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전위에서의 공격 수행이 팀의 주득점원 역할을 분명히 해준다. 다만 세트당 여덟 개 이상의 범실이 꾸준히 발생하며 이 점이 고비마다 상대에게 흐름을 내주는 원인이 되고 있다. 블로킹은 세트당 평균 두 개대 중반으로 안정적이나 상대 세터의 빠른 템포 세트에 대한 대응에서는 약간의 늦은 움직임이 관찰된다. 전체적으로 현대캐피탈은 체력보단 집중력 유지가 승부의 핵심이 될 전망이다. 오케이저축은행은 최근 연승 흐름에서 훌륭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다. 세터 이민규가 어느 때보다 빠른 볼 분배로 팀 리듬을 살리고 있으며 레프트진 전광인과 송희채가 교차 사이드 공격 효율을 끌어올리면서 공격 다변화에 성공했다. 외국인 선수 디미트로프는 득점뿐 아니라 블로킹 가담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내며 상대 공격수의 타점을 잘 읽어내고 있다. 수비 후 전환 속공에서의 완성도도 상승세다. 특히 미들라인에서의 블로킹 커버와 세트당 평균 블로킹 성공 수치가 리그 최정상급으로 나타나는 만큼 현대캐피탈의 주포를 억제할 가능성이 높다. 경기 운영 면에서는 초반부터 높은 템포를 유지하며 현대캐피탈의 체력 부담을 유발할 것으로 보인다. 팀 조직력은 안정기에 접어든 상태로 수비 공격 전환 모두 한층 매끄러워졌다. 이번 경기는 현대캐피탈이 초반 홈의 이점을 활용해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으나 세트가 길어질수록 오케이저축은행의 블로킹 효율과 조직적인 수비가 균형을 맞춰나갈 것으로 전망된다. 결국 경기 후반부에는 장기 랠리와 접전 구간에서 오케이저축은행의 응집력이 우세하게 작용할 여지가 크다. 현대캐피탈은 리시브 우위를 기반으로 초반 세트를 잡겠지만 범실 관리와 세트 중반 흐름 유지가 관건이다. 종합적으로 이 경기는 양팀 모두 공격 성공률에 비해 범실이 작고 수비 길이가 긴 흐름이 예상되는 만큼 득점이 크게 누적되는 흐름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오버 양상 속 현대캐피탈의 승리와 핸디캡 패배를 예상한다. 일곱 번째 경기, 흥국생명 대 페퍼저축은행. 흥국생명은 시즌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팀 밸런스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았다. 정윤주와 레베카의 듀오가 공격의 중심을 이루며 피치와 이다연이 구성한 중앙 라인이 블로킹 효율을 꾸준히 끌어올리고 있다. 세터 이주아의 안정된 볼 배분 덕분에 특정 선수에게 공격이 과도하게 집중되는 현상이 줄어들었고 랠리 상황에서도 빠른 전환이 가능하다. 리시브 라인에서의 흔들림이 이전보다 완화되며 수비 밸런스가 정비된 점이 특히 긍정적으로 평가된다. 감독 요시하라의 세트 후반 집중력 강화 방침은 실제 경기 흐름상 세트 후반 득점률 상승으로 연결되고 있으며 부상자 없이 주전 라인 전원이 안정적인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 이러한 내부 안정 구조는 경기 초반보다는 후반으로 갈수록 뚜렷한 경기력 차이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페퍼저축은행은 여전히 불안정한 리시브 라인이 약점으로 남아있다. 리시브 효율 저하로 인해 세터 이원정의 패턴 전개가 제한되었고 공격이 특정 라인에 집중되면서 효율적인 득점 루트가 형성되지 못한다. 박정아의 체력 부담이 누적되며 순간적인 공격 폭발력이 떨어지고 조이와 시마무라가 중심이 되는 득점 전개 역시 세트 중반 이후 상대 블로킹에 차단당하는 비율이 높다. 수비 전환 속도는 리그 평균 수준에 이르지만 첫 볼 처리 단계의 정확도가 떨어지며 조직적인 대응이 어렵다. 서브 강도는 높지만 연결 과정에서 실책이 발생하면 상대에게 연속 실점을 허용하는 구도가 반복된다. 반면 외국인 선수의 공격 의존도를 고려할 때 전체적인 흐름이 단조롭게 흘러가는 경향이 뚜렷하다. 공격 집중도가 후반으로 갈수록 처지는 점은 흥국생명과의 장기 세트 싸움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번 맞대결은 두 팀의 집중력 유지력과 수비 안정성이 결정적인 요인이 될 전망이다. 흥국생명은 세터의 연결 안정성과 블로킹 라인의 꾸준함을 기반으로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으며 페퍼저축은행은 서브 이후의 후속 플레이에서 흔들릴 여지가 크다. 세트 초반에는 페퍼저축은행이 높은 서브 강도로 압박할 수 있겠으나 장기적으로는 리시브 전개와 공격 분배의 완성도 차이가 결과를 갈라놓을 것으로 보인다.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흥국생명의 공격 효율이 상승하며 중앙 차단을 통해 상대의 단조로운 공격 루트를 효과적으로 제어할 것으로 판단된다. 종합적으로 볼 때 언더 양상 속 흥국생명의 핸디캡 승리를 예상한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